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전 얼마 전에 결혼을 한 30대 여자입니다. 전 저밖에 모릅니다. 이기적이고 가시가 돋쳐 있어 보여 사람들은 제게 다가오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전 그러거나 말거나 상관없어요. 그건 다 제가 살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 저희 부모님은 이혼을 하셨고 어머니는 그렇게 갑자기 저를 떠나셨습니다. 어렸던 전 영문도 모른 채 아빠를 따라 지방 이곳저곳을 다니며 단칸방 살이를 해야 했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우리의 가족이 왜 이렇게 해체가 되어야만 했는지 이야기해주지 않았습니다. 어린 제가 느꼈던 것은 아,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생겼구나. 왜 그런지 물어보면 아빠가 화를 내겠구나 였습니다. 그랬기에 궁금해도 물어보지 않았어요. 다만 엄마랑 아빠랑 잠시 다퉜을 뿐 엄마가 곧 돌아오시겠지 하는 기대감으로 하루하루를 살았던 것 같습니다. 건설업을 하던 아빠는 일을 따라 지방을 계속해서 옮겨 다녀야 했고 제가 초등학교에 갈 때가 되자 더는 절 데리고 여기저기 이동하며 지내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이 된 아빠는 절 고모에게 맡겼습니다. 그렇게 전 고모네서 지내게 되었어요. 그나마 내 가족이라고 아빠가 유일했는데 이젠 아빠도 자주 만날 수 없었습니다. 처음엔 한 달에 한 번은 절 보러 오셨던 아빠였지만 1년에 두세 번, 2년에 한 번 정도로 아빠를 만날 수 있는 날들이 점점 멀어져만 갔습니다. 당시 전 휴대폰도 없었기에 아빠와의 연락이라곤 가끔 아빠가 고모에게 전화를 해 제 안부를 물을 때가 유일했습니다. 부모님이 계셨지만 전 고아나 다름없었어요. 저는 고모네서 중3 때까지 살았습니다. 고모는 저를 살갑게 대해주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구박을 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내 조카이니 내가 숙식은 제공해준다. 딱 이 정도의 느낌이었습니다. 제게 학교 생활이나 친구 생활, 저의 기분과 건강 이런 것들을 딱히 살피지도 않으셨습니다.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말없이 상을 차려주셨고 입은 옷을 내어놓으면 빨아서 제 방에 가져다 주시는 아이로서 어른에게 받아야 할 기본적인 의식주 제공을 받았습니다. 정서적인 교류와 안정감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랬기에 고모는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참관 수업은 물론 학부모 상담기간이 되어도 한 번도 와주지 않으셨습니다. 고모에게도 두 명의 아이가 있었으니 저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절 원치 않게 맡게 되셨을 수도 있겠지요. 그랬기에 고모에게 서운한 마음을 갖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제가 고등학생이 되던 해였습니다. 아빠가 지방에 자리를 잡을 거라며 제게 아빠가 있는 지방으로 내려오라고 하셨습니다. 솔직히 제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입장은 아니었습니다. 친구들이 좋아 고모집에 불편해도 남고 싶었다면 모르겠지만 학교에서 아주 친한 친구도 없고 그렇다고 왕따도 아닌 아주 어중간하게 지내며 공부만 했기에 미련도 없었습니다. 그랬기에 전 아빠가 있는 곳으로 내려갔고 그곳에서도 똑같이 공부만 열심히 하고 살았어요. 아빠가 절 챙겨줄 거란 생각은 하지도 않았습니다. 아빠는 원래 당신은 돈만 벌어다 주면 된다고 생각하는 분이셨어요. 그랬기에 아빠는 월급을 받으면 제게 생활비와 용돈을 주셨고 그러면 전 그 돈으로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샀고 끼니 해결을 위해 알아서 밥을 해 먹었습니다. 내게 특별한 날들이 펼쳐질 거란 기대도 없는 와중에 꿈은 생기더군요. 저는 대학에 너무 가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제 삶이 조금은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제 나름대로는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 노력의 결과로 전 대학에 갔고 아빠는 기특하다며 대학 등록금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 기억이 제가 아빠에게 감사함을 느낀 첫 기억입니다. 그런 아빠가 제가 대학교 2학년쯤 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그간 내가 아빠를 의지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었는데 막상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니 세상에 혼자 남겨진 기분이었어요. 일을 하시다 현장에서 사고를 당해 돌아가시게 되었기에 사고에 따른 보상금이 나왔고 제가 지급을 받았습니다. 아빠의 목숨값이기에 그 돈 차마 쉽게 쓰지 못하겠더군요. 전 아빠와 살던 그 집에서 살며 다시 혼자 된 삶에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그간도 늘 혼자라고 생각해 와서인지 딱히 더 어렵거나 힘든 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가끔이라도 아빠를 만날 수 없다는 현실을 문득문득 마주해야만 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했습니다. 다른 데 돌아볼 마음의 여유도 없이 일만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회사 동료들과 함께한 사적인 자리에서 우연히 그 사람을 만나게 되었고 오랜 고민 끝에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연애 1년 만에 제게 프로포즈를 하며 평생을 함께 하자고 하더군요. 하지만 전 거절을 했습니다. 겁이 났던 것 같아요. 저처럼 아무것도 없는 사람을 그 사람의 집에서 좋아해 줄 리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반대를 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 상황을 마주하고 싶지 않았어요. 솔직하게 말하지 못하고 그냥 얽매여 살기 싫다는 말로 그 사람을 밀어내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알겠다고 서두르지 않고 보채지 않을 테니 그냥 지금처럼 이렇게 계속 지내자고 합니다.
그렇게 그 사람과의 만남을 2년간 더 지속하던 중 우연히 어느 음식점에서 그 사람의 부모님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날을 지금 다시 떠올려봐도 너무 당황스럽기만 합니다. 친구와 함께 밥을 먹고 나오는데 저를 스쳐 음식점으로 들어가던 아주머니께서 제 손을 덥석 잡으며 반기시는 거 아니겠어요? 너무 당황스러워 누구시냐고, 저 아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분은 제 남자친구의 어머니셨어요. 진작에 저를 소개받고 싶었는데 아들이 아직은 아니라며 인사를 안 시켜주더라면서 조르고 졸라 사진으로 얼굴만 몇 번 봐왔다고 하시더라고요. 당신께서 그때마다 제 모습을 두 눈에 꼭 담아두었기에 절 보자마자 한눈에 알아보았다며 다정스레 이야기를 하시는데 전 그때 당황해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사고 회로가 멈춘 듯 했습니다. 저도 일행이 있고 어머니도 일행이 있었기에 어머니께서는 정식 인사는 조만간 다시 나누자고 하시고는 음식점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이라면 어땠을까요? 그냥 남자친구의 어머니를 만나서 반갑기만 한 건 아니겠죠? 전 제 상황들이 있어서 그런가 그 사람과의 인연은 여기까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환경이, 배경이 아들 가진 부모님들의 입장에서 환영할 만하지는 않았으니까요. 전 이미 그 사람을 향한 마음이 너무 커져 있는데 이렇게 놓아주어야 하는구나, 이렇게 헤어져야 하는구나 싶으니 정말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될 걸 진작 헤어질 걸. 그 사람을 붙잡고 싶은 마음에 부모님의 이혼, 돌아가신 아버지, 고모 집에서 산 세월, 뭐 이런 얘기 다 없이 그냥 부모님 두 분이 다 돌아가셨다고 이야기해버릴까? 이런 생각까지 해보았었네요. 그런데 차마 거짓말은 못하겠더군요. 거짓말은 언젠간 밝혀지게 되어 있는 것이니까요. 얼마 후 그 사람의 부모님과 함께하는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긴장이 되면서도 오히려 덤덤했어요. 물으시는 게 있으면 그냥 솔직하게 답해드리자 싶었습니다. 이런저런 대화가 오고 가던 중 의뢰 부모님에 대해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어요. 제가 어렸을 적 이혼을 하셨고 고모 집에서 자랐고 아버지와도 살았다고요. 그런데 몇 해 전 아버지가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엄마의 소식은 이혼 후 알지 못한다고 했어요. 저의 이야기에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짧은 찰나인데, 분명 아주 짧은 찰나인데 제게 마치 10분같이 느껴졌습니다. 이때 아버님께서 고마워요. 그렇게 힘들게 살았는데도 이렇게 반듯하게 잘 자라 우리 아들이랑 만나 주어서요.
아버님의 그 한마디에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세월을 보상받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러자 아버님께서 고생이 많았나 보네. 아이, 그 한마디에 이렇게 눈물을 흘리다니. 우리 아들이 누구를 우리에게 이렇게 소개해주고 하는 게 처음이에요. 그 말은 우리 아들이 아가씨를 정말 많이 사랑하고 확신이 있다는 거겠지요. 그러니 난 우리 아들의 선택을 의심하지 않아요. 그냥 믿고 지지할 뿐이에요. 둘의 사랑이 언제까지일지 지금은 알 수 없겠지만 우린 부모로서 한 발 뒤에서 그저 지켜보며 다독여 줄 테니 예쁘게 만나요. 라고 하십니다. 어머님은 그런 아버지의 옆에서 미소만 짓고 계시더군요. 이후 저희는 자연스럽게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 쪽에선 참석하실 수 있는 친척분들이 안 계시다 보니 그냥 시부모님과 저희 둘 이렇게 함께 밥을 먹는 것으로 예식을 대신했습니다. 물론 시댁 쪽 어르신들께서 그래도 장남 결혼시키는 것인데 정식으로 식은 올려야지 않겠냐고 했지만 저희 시부모님께서 꼭 그러라는 법이 어디 있냐고, 저희 둘이 결혼하는 것이니 저희 둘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라며 저희를 두둔해 주셨습니다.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한 통 들어오기에 무의식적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누구세요? 엄마야. 네? 누구라고요? 아이, 엄마라고. 그 인간 죽었다며? 아이, 그 소식을 내가 이제 알아버렸지 뭐냐? 우리 한번 만나자. 만날 이유 없어요. 몇십 년 만에 연락 와서 갑자기 뭐예요? 아이, 그 인간 때문에 그랬지. 그런데 이젠 죽고 없다며. 아이, 만나자. 엄마 왕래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한 번은 봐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 만나기로 했습니다. 엄마는 절 보자마자 그 인간은 어쩌다 먼저 갔니? 이러다 사고로 돌아가신 거예요. 아이, 그런데 왜 엄마한테 연락을 안 했어? 아, 아빠가 돌아가셨으면 엄마한테 연락을 해야지. 엄마가 어디에 있는 줄 알고 연락을 해요. 엄마 연락처도 모르는데. 마음만 먹으면 찾지 못 찾니? 아유, 네가 의지가 없으니 그런 거지. 아이, 뭐 다른 건 됐고. 그나저나 보상금은 얼마나 나왔니? 보험 들어놓은 건 없었어? 그건 왜요? 그게 왜 궁금하세요? 당연히 내가 알아야 하는 거 아니니? 이혼은 했지만 내가 마누라였는데 말이야. 그래, 얼마나 나왔든?
말해줄 생각도 없으니 궁금해도 하지 마세요. 아유, 까칠한 것. 어릴 때도 까칠하더니 여전하네. 그건 그렇고 결혼은? 아직이요. 그래? 아이, 그렇구나. 지금까지 혼자 사느라 힘들지 않았어? 갑자기 그런 말 왜 해요? 내 걱정이나 했어요? 당연한 거 아니니? 자식 걱정 안 하는 엄마가 어디 있어? 아, 그래서 평생 연락을 한번 안 했구나. 아니, 네가 아빠랑 사는 줄 알고 연락 안 한 거지. 알았으면 진작에 같이 살자고 했을 거야. 이제부터 엄마랑 같이 살자. 지금까지 혼자 고생했겠네. 집이 어디야? 엄마가 너희 집으로 들어갈게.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왜 같이 살아요? 왜 저희 집으로 온다는 거예요? 전 지금처럼 혼자 살 거예요. 이랬든 저랬든 내가 그간 애미 노릇을 못하지 않았니? 그러니 이제라도 하려는 거지. 어디 원룸 사니? 그러면 이참에 좀 제대로 된 집으로 이사를 가서 이제라도 우리 모녀간으로 살아보자. 진짜 지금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 곧 결혼해요. 그렇게 엄마랑 같이 살게 될 일 절대 없을 거니 꿈도 꾸지 마세요. 그냥 지금까지 그랬듯 각자 살던 곳에서 지금처럼 살면 되는 거예요. 남처럼요. 어머, 너 결혼해? 아니, 뭐 하는 사람이니? 돈은 많아? 사돈들은 괜찮고? 우리 딸 기죽이고 시집살이 시키면 내가 가만 안 있을 거야. 결혼식이 언제니? 어디서 하고? 아휴, 다이어트도 해야 하고 피부관리도 받아야겠다. 더 일찍 찾아올걸. 아이, 갑자기 내 마음이 막 바빠지네. 우선 엄마 한복부터 맞추러 가자. 신부 엄마는 분홍 한복 입는 거라며? 나도 염치는 있으니 사는 거 말고 대여로 할게. 내일 시간 되니? 청담동에 한복 잘하는 집 있다던데 거기 가볼까? 엄마는 정신 나간 사람처럼 결혼을 한다는 저의 한마디에 속사포처럼 자신 할 말들만 쏟아내십니다. 지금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혼자 망상하세요? 그럴 필요 없어요. 결혼식장에서 형식적인 식을 올리지도 않아요. 그리고 설사 그렇다고 해도 엄마를 혼주석에 앉히는 일은 없을 거예요. 얘가 이렇게 뭘 모르네? 너 내가 미워서 그러지? 그래, 뭐 그건 내가 이해하고 넘어갈게. 그런데 어찌되었든 부모 자리에 부모가 앉아 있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넌 시댁에서 기 눌리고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그 대접이 평생이라고. 그리고 뭐 결혼식장에서 결혼을 안 해? 그것도 다 뻥이지? 나 못 오게 하려는 거잖아. 내가 모를 것 같아. 다 알아. 아주 빼꼼이야, 빼꼼.
이미 시댁에선 제가 이혼 가정에서 자랐고 아빠 돌아가셨고 엄마는 연락 두절인 거 다 알아요. 그럼에도 절 따뜻하게 품어주셨어요. 그러니 이제 와서 엄마니 뭐니 하면서 나타날 필요 없어요. 날 몇 년이나 키웠다고 갑자기 나타나서 엄마라고 이러는지 솔직히 이해가 안 가요. 아, 뭐? 아유, 모진 건 말하는 것 좀 봐. 너 혹시 부모 있는 척한다고 역할 대행 알바 뭐 이런 사람 쓴 건 아니지? 아, 뭐라고요? <laughs> 뭐 눈엔 뭐만 보인다더니 생각하고 말하는 게 하나같이 왜 이래요? 아, 왜 그러긴. 내가 엄마잖아. 엄마니 딸 결혼이 신경 쓰이고 걱정돼서 그렇지. 아, 그래서? 엄마니까 딸이 걱정되어서? 그래, 내가 그래서 그러지. 달리 그러겠니? 이제 좀 이해가 돼? 그럼 엄마, 딸이 결혼하는데 돈 좀 보태주시겠어요? 어렵게 자랐다고 혼자 자란 거 안쓰럽다고 시댁에서는 예단 안 받으시겠다고 하는데 꿀리는 결혼하고 싶지 않아서요. 다른 건 몰라도 예단은 좀 해야겠어요. 많이도 안 바래요. 1,000만 원만 해주세요. 그 정도는 있죠. 딸 버리고 나가서 지금까지 혼자 몸으로 살았으면 적어도 1,000만 원은 벌어놨겠죠. 엄마는 저희 그 말에 당황해서는 뭐? 1,000만 원? 야, 내가 그 돈이 있었으면 너 찾아왔겠냐? 아우, 잔말 말고 그냥 네 아빠 보상금 나온 거나 좀 나눠봐. 아우, 나도 양심은 있으니까 다 달라고는 안 해. 저는 진짜 행복하면 안 되는 사람인가 봅니다. 평생 우울하고 힘들게만 살아오다 이제야 좀 행복해보자 싶었는데 하필 지금 이 순간에 엄마라는 사람이 저런 모습으로 찾아올까요? 남자친구에게 사실대로 이야기했습니다. 엄마란 사람이 갑자기 나타났는데 하는 것 보니 앞으로도 계속 찾아올 것 같다고요. 나로 인해 같이 불행해질 수는 없는 일이니 결혼은 없던 일로 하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 사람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며 그런 일련의 일들과는 상관없이 저와 결혼을 할 것이라며 절 설득을 했습니다. 그 사람이 그러더군요. 엄마가 나타난 걸 시부모님께도 말씀드리자고요. 그런 걸로 흠 잡을 분들도 아니라고 오히려 우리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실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어른들에게 보호를 받기보다는 그냥 방치된 경험만 있던 전 모든 걸 이야기하면 시부모님께서 저를 어떻게 바라보실지, 고모가 그랬듯 내가 떠나길 바라진 않을지 불안함이 엄습했습니다. 계속해서 설득하는 남자친구로 인해 시부모님께도 엄마가 나타난 상황에 대해 이야기를 드렸고 제 이야기를 아무 말 없이 듣던 두 분은 말없이 제 등만 쓰다듬어 주십니다. 그리곤 저희 둘은 빠지고 시부모님 두 분과 저희 엄마 이렇게 세 분이서만 만나는 자리를 만들어 달라고 하십니다. 어른들끼리 괜히 할 말이 있다고요. 전 두 분을 믿기에 자리를 마련은 하였지만 어떤 말들이 오고 갈지 걱정이 되어서 그날 종일 좌불안석이었습니다.
그날 늦은 밤 시부모님께서는 저희 둘을 부르셨습니다. 아무 일도 없을 것이라고, 아무런 문제도 생기지 않을 것이니 걱정하지 말고 우리들만의 식을 올리기로 한 그날만 기다리며 예쁜 생각, 좋은 생각만 하라고 하십니다. 엄마와 시부모님 만났던 날, 시부모님께서는 엄마에게 부탁을 하려고 만나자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간 제가 어렵게 자랐으니 이제라도 따뜻하게 품어주십사 하고요. 그런데 엄마는 평생 고생만 하다가 이제야 딸이랑 좀 살아볼까 하고 찾아왔는데 결혼을 한다고 해서 너무 당황스럽다고 하더랍니다. 그래서 시부모님께서 꼭 같이 살아야만 자식이냐고, 이제까지 떨어져 살았으니 같이 사는 게 더 불편할 수도 있는 거라며 가까운 거리에 살며 자주 왕래하고 보는 것도 좋을 것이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엄마가 대뜸 자식이 자식으로서의 도리를 다 해야 하는 거 아니냐며 저희 부부와 함께 살겠다고, 지금 갈 곳도 없고 지낼 곳도 없어 찜질방을 전전하고 있다고 하면서 많은 거 안 바란다고 저희 신혼집에 방 한 칸만 내어달라고 하더라네요. 엄마의 그 말에 시부모님은 당연히 당황스러우셨겠죠. 당당하게 고개를 쳐들고 말하는 엄마를 보고 있자니 아버님께서 너무 화가 나더랍니다. 당신 아들 때문이 아닌 제가 너무 안타깝더래요. 여기서 확실하지 않으면 평생 저희 옆에서 저희를 힘들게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아버님께서 며느리 때문에 우리 아들까지 힘들어지는 거 난 싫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니 그쪽 때문에 며느리는 물론이거니와 우리 아들까지 고생길이 훤히 보이네요. 뭐요? 방을 한 칸 달라고요? 평생을 힘들게 살아온 며느리 그 심성 하나 보고 결혼을 허락했습니다. 그 애가 돈을 모아봐야 뭐 얼마나 모았겠습니까? 그래서 결혼할 때 며느리가 해오는 거 한 푼 없습니다. 집도 가전 가구도 신혼여행, 예물, 그 외 소소한 비용들도 모두 저희가 다 댔습니다. 그런데 지금 돌아가는 꼴을 보니 파혼이겠네요. 그렇지요? 딸 파혼시키려고 나타나신 거 맞죠? 그러면 우리도 아이들 신혼집부터 모두 다 정리를 해야 하는데 위약금이면 뭐며 그 비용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람 된다 생각해서 아깝지 않다 생각했던 건데 인연이 여기까지라면 계산 제대로 해야지요. 결혼 취소로 발생되는 모든 비용을 책임져 주세요. 그쪽 딸에게 받을 생각 절대 없습니다. 파혼의 원인이 그쪽에 있는 만큼 그쪽에서 주세요. 그쪽도 제법 집요한 성격인 것 같은데 전 더하거든요. 그런 성격 아니면 사업 못하죠. 애들 파혼시켜놓고 꽁무니 뺄 생각 마십시오. 전 지옥까지라도 따라가는 성격입니다. 어떻게 하실 겁니까? 애들 파혼시키실 겁니까? 아니면 당장 제 눈앞에서 꺼질 겁니까?
엄마는 아버님의 그 말씀에 더 이상 아무 말도 못하고 줄 돈 없다면서 일어섰고, 아버님은 돌아가는 엄마의 뒤통수에 대고 살면서 한 번만 더 나타나면 그땐 끝장을 볼 줄 알라고, 당신께선 당신의 가족 건드는 건 그게 누가 되었든 간에 참지 않는다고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전 그분들과 가족이 되었습니다. 너무나 흠이 많고 자격지심 덩어리였던 절 따뜻하게 품어주셔서 절 그분들과 같은 사람으로 녹여주셨어요. 시부모님의 은혜를 어떻게 다 갚을까 싶지만 그게 무엇이 되었든 매일 조금씩 하지만 변함없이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며 함께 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